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은 아빠가 아니에요. 아니 얘가 가댕이 패스와 이 게임 이름은 드래곤 넥스트인데요. 뭔가 재밌을 것 같다 왠지. 오늘 그 추가된 게임이라 맞나? 아무튼간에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
불화와 암흑의 시대, 한 줄기 빛이 홀연 재앙의 허공을 가른다.
뭐야 이거? 판타지? 뭐 판타지입니까? 아유, 뭐야 쟤 또.
하늘에서 떨어진 태초의 별이 선지자의 영혼을 데려왔으니
뭐야 쟤? 저기서 뭐
용자님, 이 어둠을 깨뜨리는 검이 되어주세요.
내가 고른 캐릭터가 뭐 떨어지나? 뭐야 이거? 나 왜 이거 복장이 왜 이래? 우리 이런 복장이야? 우리 이런 복장인가요? 뭐야 이건? 전 뭐야? 전 뭐야? 이거 뭐야, 연타네? 뭐야 이거? 사기다. Oh shit! 또 뭐야? 어? 전 또 뭐야? 얘 왜 이상하지? 이거 내가 보기에는 잠깐 각성한 다음에 뭔가 다시 퇴화할 것 같은데? 쥐가! 이거 나는 원거리 캐릭터가 뭔가 사기일 것 같아가지고 했다지만, 와! 좋다. 좀 그냥 화상, 뭐야 저거? 뭐냐 저 뭐냐, 돌연변이냐? 마법? 뭐지? 안 닿네? 악슬. 버블! 검! 버블! 이건 뭐야? 뭐야? 쟨 또 뭐야? 그래리? 아! 따따따따따따! 어! 따따따따! 아, 버블! 아, 예! 아담! 어! 아이스프링!
뭐야, 목소리가 끊겨.
아이 참, 벌써 해가 중천에 떴다고요.
아니, 근데 뭐야, 이거? 그냥 꿈이었어? 꿈이야? 아야. 근접전이 뭔가 안 좋을 것 같아. 가지고. 좀 범위 패턴이 있을까봐 저랬는데. 원거리 캐릭터 고르기 잘했다. 뭐야, 이거? 다이얼? 그건 얘 또 뭐냐?
계속 이렇게 미적거리 저기요! 잠깐만요! 어휴, 맨날 이렇게 덜렁대니 혼나는 거예요. 혹시 곤란한 일이 생기면 아이린을 찾아주세요.
여기는 자스민. 통신 상태 양호.
여기서 계속 기다리고 있을게요.
사랑하는 동생아, 시간여행 비행선은 잘 착륙했니? 왜 이렇게 늦었어? <laughs> 알았어.
맡겨주세요.
일단 지금 시간대를 확인해봐. 네 임무는 아주 중요해. 과거로 돌아가서 세계가 멸망하는 역사를 바꾸어야 하니까.
그늘숲? 아, 그니까, 아, 뭔가 그거 같은데? 그 몬스터 길들이기가 그거 제가 예전에 해봤거든요? 뭔가 그거 비슷한데? 아니, 그 싸우는 방식이 조금. 뭐야? 쟤 뭐 하려고? 잡아감? 뭐 협박에 쓰게? 아니면 잡아먹게? 도와줘야지. 야, 살려주지 마! 안 살려줘야지. <laughs> 살려줄까? 쥐코만한. 야, 저 쥐코만한 애라. 그냥 다섯이서 그냥, 그냥 패라고 그러네. 저 나쁜 놈들 뭐야, 이건 또. 안녕? 아, 도망가! 이거 도망가!
이거 그냥 버블건 아님?
여긴 너무 위험해요. 언니, 로제 언니가 괴물한테 잡혀갔어요. 걱정 마세요.
이거 대사랑 그게 다른데? 그런가 봐.
그 여자를 잡아왔으라. 잘했어.
죽이게 설마?
방해꾼이 온 것 같은데.
뭐하게? 어이, 어이, 이거는 먹어. 아!
모험가님, 보스의 HP바 아래쪽에 노란색 슈퍼 아머 게이지를 주목하세요. 슈퍼 아머 게이지가 있으면 보스의 어떤 스킬도 중단할 수 없어요.
뭐 어떤 스킬도 중단할 수 없다고? 중단. 방금.
아! 모험가님, 보스가 그로기 상태에 빠졌네요. 이때 공격하면 엄청난 피해를 줄 수 있어요. 어서 공격하세요.
네. 이거나 먹어.
보스의 슈퍼 아머 게이지가 모두 회복되면 바로 필살기가 시전됩니다.
잠깐만.
피하셔야 해요.
먹어라. 아! 하! 저거 근데 뭐 하는 기술이야?
너무 강하군. 이번만큼은 특별히 봐주겠다. 무서워서 그러는 게 아니야.
무서워서 그런 게 아니라니. 무서워서 그러는 거만.
어쩌지?
아니 근데 대사가 대사대로 안 해. 말로 복귀. 응? 누리 마스크? 탈출은 못해. 리리 만나기.
언니, 로제 언니, 정신 맡겨주세요. 티모시 오빠가 로제 언니 사라졌다는 소식을 듣고 여기저기 물어보고 다니고 있어요. 티모시 오빠를 도와주시면 언니를 더 빨리 찾을 수 있을 거예요. 도와줘, 알페도.
캐릭터를 성장시키기 위해서는 스킬 학습이 필수입니다. 취향에 따라 다양한 스킬을 조합할 수도 있어요.
아, 오케이. 아, 잠깐만. 노래 하지 마! 여기도 뭐 상점이 있나? 상점 같은 거 없는 것 같은데. 장비가 있네, 장비가 있어.
정신 차 그게.
하지만 방금 주위를 돌아봤는데 단서가 하나도 없었어요.
얘 근데 펫이 그거라는데. 로데로의 납치하니. 아니, 이거 19금이야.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아, 잠깐만. 이거 어떻게 가림? 어떻게 가림? 됐다. 가렸다. 가린다. 분명히 아까랑 다른데? 티모, 너도 좀 도와줄 거면 도와줘.
도와줘, 알프레도.
안 내려. 죽여버려. 응! 야, 나까지 치면 안 된다. 아르로드, 가자. 가자. 뭐야, 이거. 쟤 방금 헬리콥터. <gasps> 아레로드! 아이씨. 그만해! 이거 화면 왜 이래? 아! 아! 탈출. 비상 탈출. 아. 아. 아! 더럽지. 아래로 낙장서.
어?
이건 지도? 마물들의 소굴을 표시한 지도? 알겠어요. 마물들이 로제를 지도에 표시된 곳으로 데려간 게 틀림없어요. 조각이 여기 있는 걸 보니 집을
아로리드.
발밑을 조심하세요.
<gasps>
고수의 공격을 예고하는 공격 범위가 나타났어요.
하루리드 소환.
이럴 땐 옆으로 회피하세요.
허. 지금 하루리드. 아.
로제는 제 전부예요. 로제에게 무슨 일이라도 생긴다면 저는 모험가님 부탁드려요.
걱정 마셈. 아니, 네가 부탁 안 해도 할 거임. 그리고 이거는 하게 돼 있어. 어차피 제작자가 그렇게 만들어놓고. 근데 목소리 더빙 누가 함?
선지자 아가씨는 만났니? 이번에 현재 시간을 정확히 시간 여행을 하느라 몸이 많이 약해졌구나. 힘이 회복. 얼른 가서 선지자에 대해 수소문해봐. 뭔가 아는 사람을 만나면 정보 수집하는 거 잊지 말고.
보지 마세요.